우리는 감사하는 것만큼 믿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길이 막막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 때 나옵니까? 하나님, 제 앞길이 막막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계시기에, 주님께서 이 어둠을 몰아내 주실 것을 내가 믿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의 고난을 제게 허락하신 데는 이유가 있기에 그것을 내가 믿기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것만큼 믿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어느 정도 믿고 계십니까? 내가 감사하는 것만큼 그분을 믿는 겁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것만큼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서울 강남의 한강 보이는 전망 좋은 아파트에 살지라도 감사가 없으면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열 평짜리 원룸에 살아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행복을 누가 빼앗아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는 것만큼요, 세상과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과 구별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감사할 거리가 있을 때만 감사하죠. 우리는 언제 감사합니까? 감사하는 겁니다. 그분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입에서 계속 감사가 나올 때에 우리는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감사가 없다면은 세상 사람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감사한 만큼 우리는 구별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만, 감사하는 것만큼 강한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익산에서 사회 갈 때가 있었는데 한 분 권사님이 천성적인 이 장애가 있는 아들을 키우시는 권사님이셨어요. 그 권사님의 아들이 거의 고등학생 정도 되었습니다. 상당히 커요. 근데 이 아들이 예배 때마다 비명도 지르고 막 뛰어다니고 예배를 방해하고 참 그런 아들입니다. 근데 이 권사님이 이 아들을 항상 예배 자리, 모든 예배 자리에 데리고 다니면서 그럴 때마다 이 아들을 다시 자기 자리에 앉히고 기도하면서 눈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권사님의 삶을 보면은 늘 사람을 보면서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고 늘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제가 첫애가 쌍둥이인데요. 어, 지금 자리에 있지만 저 아이들이 한 네 살 때까지 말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랑 제 와이프, 제 부부가 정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렇게 믿음이 큰 사람이 아닌 거 주님이 잘 알지 않습니까? 만약 이 자녀들이 말을 못하는 아이들이라면 저는 목회 못합니다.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제가 그때 뭘 깨달았냐면 그 권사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야, 그 권사님 정말 대단하구나. 아픈 자녀를 키우는 부모가 너무나도 존경스러웠어요. 저는 절대로 감당을 못하겠더라고요. 제 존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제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 권사님의 믿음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 권사님도 사람인데 힘들지 않겠습니까? 힘들죠. 하지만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이겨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 아들 때문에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다라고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누가 꺾을 수 있습니까? 아무도 못 꺾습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감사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의 믿음은 좋아집니다. 여러분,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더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세상 사람과 구별되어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의 사람, 감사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